함께 예배드리고 성례전에 같이 참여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교회라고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. 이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. 또한 동시에 나 스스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한 믿음을 고백하며 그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내기 위해 우리는 도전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오늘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기록된 이름임을 분명히 믿고 오늘 살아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답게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하는 거죠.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도록 그것을 막는 행동, 막는 생각을 하지 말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. 특별히 내 안에 있는 쓴뿌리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을 어지럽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감사와 경건함으로 끝까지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